너무 많은 이들이 몇십 년 만에 처음 마주쳤고 앞으로 평생 다시 볼 일 없을지도 모르는 사람을 한 집에 사는 가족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다정하게 대하고 있다. 출근하고 퇴근할 때마다 배우자와 아이에게 반갑게 인사하고 환한 미소를 지어라. 당신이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할 사람은 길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이 아니라 늘 곁에 있는 가족, 매일 마주치는 동료, 가까운 친지들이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진짜 행복을 찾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 책의 저자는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 브라이언 트레이시입니다. 그는 삼십여 권이 넘는 베스트셀러를 집필했고 칠십 개국에서 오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성공과 목표 달성의 비법을 전수한 세계적인 연설가입니다. 그런데 그는 단순히 성공하는 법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은 성공은 의미가 없다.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부와 명예, 목표 달성의 기쁨은 짧고 찰나의 순간일 뿐입니다. 진정한 만족과 기쁨은 가족, 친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관계를 만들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애정을 쏟아라. 마지막으로 권하고 싶은 루틴은 주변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기쁨은 부나 명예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진정한 기쁨은 돈, 자동차, 요트에서 나오지 않는다. 명예와 칭찬에서 오는 것도 아니다. 이것들은 관객이 빠져나가고 당신이 홀로 무대에 남는 순간 안개처럼 사라진다. 성취에는 아주 잠깐의 기쁨만 따를 뿐이다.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기쁨의 팔십 퍼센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온다. 타인과 이야기하고 즐겁게 웃고 더불어 살아가고 누군가의 삶의 일부가 되는 데서 기쁨을 느낀다. 아이들이 건강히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고 배우자와 함께 가치관을 맞추어가는 시간을 소홀히 하지 마라. 일할 때 다른 것에 신경 쓰지 말고 일만 하라고 조언했듯이 가족과 시간을 보낼 때도 온 마음을 다하라. 그 시간에 회사에 보낼 이메일, 내일 해야 하는 보고를 떠올리며 스트레스 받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다. 얼굴을 맞대고 마음을 맞대고 그 순간에 충실해야 한다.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서로 마주본다는 의미다. 누군가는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누군가는 거실 소파에 누워있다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다. 주방에서 함께 맛있는 저녁을 만들고 침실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것. 이것이 정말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도 마찬가지다. 사람을 대하고 관계를 쌓을 때는 내 성과를 늘어놓기보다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져라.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요즘 고민이나 생각거리가 있는지 물어라. 시간을 내어 귀를 기울이고 질문하고 서로 인내심을 보이는 것. 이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장 필요한 태도다. 관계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 서로 속마음을 터놓는 것이다. 아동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의 성격은 가족이 둘러앉은 저녁 식탁에서의 대화로 결정된다. 저녁 식사 자리의 분위기가 아이가 어떤 어른으로 자랄 것인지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라는 것이다. 이 연구 결과를 들은 후 나는 항상 가족들이 집에 모여 함께 저녁을 먹었다. 내가 출장 중일 때는 아내라도 꼭 아이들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서로의 하루에 관해 이야기했으면 좋겠다고 권했다. 아내도 내 말에 동의해 우리 가족들은 늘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었고 성인이 되어 독립한 지금까지도 원만한 성격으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가족과 함께 집에 있을 때는 절대 티비를 켜놓지 말라. 우리의 신경은 늘 자극적인 곳으로 향한다. 티비를 켜놓으면 가족들이 아니라 티비 화면으로 시선이 간다. 혼자 있을 때 티비를 보다가도 가족이 들어오면 꺼야 한다. 나는 집에 무언가 집중해서 읽다가도 아내나 아이들이 들어오면 곧바로 내려놓고 그들에게 집중한다. 마치 지금이 함께 보내는 마지막 순간인 것처럼 말이다. 관계 전문가이자 뛰어난 연설가인 게리 스몰리는 한 강연에서 요즘 사람들이 가족의 소중함을 잘 모르는 것 같다며 이런 이야기를 했다. 당신이 퇴근하고 집에 가다가 길에서 우연히 고등학교 동창과 마주쳤다고 해보자. 꽤 친했지만 다른 대학을 다니며 자연스레 멀어지게 된 친구를 떠올려 보세요. 몇십 년 만에 만나니 학창시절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했던 기억, 파티에 갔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며 몹시 반가울 겁니다. 서로 길에서 가볍게 안고 안부를 물으며 한참 이야기를 나누겠지요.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디에 사는지 묻고 연락처를 교환해 조만간 만날 약속도 잡고 말입니다. 당신은 그와 헤어지고 이렇게 반가운 일이 라고 생각하며 입가에 미소를 띤 채 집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집에 도착해서는 가족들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도 않은 채 이렇게 말하겠지요. 오늘 저녁은 뭐야? 티비 리모컨은 또 어디로 갔어? 너무 많은 이들이 몇십 년 만에 처음 마주쳤고 앞으로 평생 다시 볼 일 없을지도 모르는 사람을 한 집에 사는 가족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다정하게 대하고 있다. 출근하고 퇴근할 때마다 배우자와 아이에게 반갑게 인사하고 환하게 미소를 지어라.
당신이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할 사람은 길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이 아니라 늘 곁에 있는 가족, 매일 마주치는 동료, 가까운 친지들이다. 나는 첫 아이가 태어난 뒤 관계의 소중함을 더 절실히 깨달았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고 늘 함께해야 할 대상은 곁에 있었다. 그래서 주변의 감사와 사랑, 소중함을 표하는 법을 꾸준히 연습해왔고 지금까지 매일매일 행복했다. 작은 관심과 긍정적인 말 하나만으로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눈에 띄게 좋아지게 마련이다. 당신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매일이 기쁨으로 가득할 것이다. 우리는 늘 더 큰 성공을 꿈꾸지만 정작 중요한 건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부와 명예는 잠깐의 기쁨을 줄 뿐 진정한 행복은 사람과의 연결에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이 메시지를 실제 삶에 적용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가족과 진짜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세요. 오늘 저녁 티비와 스마트폰을 잠시 꺼두고 가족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배우자나 아이들에게 오늘 어땠어? 라고 먼저 물어보세요. 가족과 함께한 시간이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주변 사람에게 따뜻한 관심을 표현하세요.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을 미뤘던 친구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보세요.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관심과 친절이 관계를 깊어지게 합니다. 세 번째, 오늘 하루 한 가지 관계 습관을 바꿔보세요. 출근하거나 퇴근할 때 가족에게 더 따뜻한 눈빛과 미소를 건네보세요. 오늘 만난 사람에게 고마워, 수고했어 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먼저 건네보세요. 사소한 행동 하나가 관계의 분위기를 바꾸고 더 나은 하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어떻게 애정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최근 바쁜 일상 속에서 누군가에게 소홀했던 적은 없나요? 내 삶에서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는 순간 인생은 더 깊이 있고 충만해질 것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목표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순간에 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관계로 가득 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 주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 에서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상 어썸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